예, 안녕하세요. 태호고요. 골드 개막식 7골드를 추가로 보유한 상태로 시작합니다. 주검? 건또건? 건또건 먹자?
우리 것을 되찾아야 해.
뭘까요? 어! 다손. 외투다. 외투. 아싸, 기모찌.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건강 또 건강이 덱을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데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찾았다. 이렇게 가면 되는구만. 이거 맞죠? 리븐, 세나, 쉔, 요리, 캐틀, 티모, 아트, 카이사? 이거 맞죠? 이렇게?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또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거죠. 일단은 잘 집어놨어요. 다음 턴에 reroll 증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대장간 먹으면 대장간 1순위로 먹을 거고요. 대장간에는 다이아몬드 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 먹으면 우승이에요. 건강 또 건강. 2단계 챔피언 한 종류당 아군의 체력 90 증가합니다. 플레 증강인데? 플레 사이버네틱 신체보다 더 좋은 거 아니야? 와, 이거 지린다. 나 좋다 좋다 했는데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와, 근데 이거 지린다. 아트 체력이 1500이네. 일성인데? 이거 좋다 좋다 하는 이유가 있었네. 아니, 이거 지리는데요? 와, 라위까지 지리는데? 체력이 미쳤어. 애들이 안 죽어. 통계를 보면 와, 시너지 등수 10등. 지린다. 개쩐다. 건또건 건또건 하는 이유가 있었어. 뭐죠? 이거 전부 다 참여하면 유물템 주지 않아? 참여 안 하네. 나쁜 새끼들. 일단 보상 받고 다 돌리자. 지원 아이템이 가장 <gasps> 싸다 브로. 싸다 브로.
더 가까이 와. 더 가까이 와. 어둠 속에서 우린 자신을 찾지.
지렸다. 이게 실력인가? 치감 하나 주고요. <clears throat> 와, 지린다. 외투 받으면 이것이 건뚜건?
이 저주받은 몸에 노래를 들어라.
오늘 운명의 사냥감이 되겠네.
죽음 항상 개망하리.
동문신 솔직히 지금 필요 없고 템 다 주자. 오, <laughs> 지린다.
보물상자 개지린다. 이거는 풀연습 받겠는데? 티모. 티모야 일로와. 일단 게임 끝날 때까지 6렙에 있을게요. 삼성각 좀 보면서. 와, 여기도 건또건이야? <laughs> 라이벌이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폭력을 끝내는 게
아, 저렇게 덱 겹쳐버리면 살짝 기분 안 좋은데?
어둠 속에서 우린 자신을 찾지.
리븐 삼성 찍을 각이 보이고. 세나 하나만.
과거의 짐들.
이게 안 나와? 얘도 건또건이야. 아니, 건또건이 얼마나 좋으면. 얘는 혼령 자이라 버전이네요? 나 혼령 세나 버전이고. 메인 딜러가 안 겹쳤다는 거에 안심을 하긴 해야 되는데. 세나, 그렇지. 딱 여기까지만 돌릴까? 리븐 한 장 찾을까?
어둠 속에서
이러면 어떡하냐? 티모를 버려? 됐다. 리븐도 템 주자. Wow. Unbelievable. 내가 봤을 때 아트 반끝 줘도 되지 않나. 와, 여기 리븐 7장이야? 리븐 왜 샀어? 나 삼성 만들었는데.
이제 눈을 떴어.
목표 확인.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오호호호, 존나 잘 나와. 거결을 받을까? 아니야, 좀 놔둬보자. 지금 안 그래도 세니까. 부족한 템은 보물상자가 알아서 싹 주면서 바로 꿀탱탱 평캔 한번 쏴주면서 아트록스 김민재, 쓰리 김민재, 쓰리 김민재! 대가리 컷! 행장 못 쓰고요. 저격수 왕관도 살짝 못 쓸 거. 복권 먹죠?
머리 숙이라고 했지?
하나, 둘, 셋, 넷. 잘 다녀오겠습니다.
세나 한 장만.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애가 <laughs> 티모한테 마나템 주면 되겠다. 와우, 지립니다. 아니 왜 이렇게 세 이거? 이렇게 세도 되는 거야? 일단 다 찍고 간다. 아트 삼성은 못 찍고 아트 삼성 빼고는 다 찍겠는데? 아트한테 외투 줬었는데 아트 갈까? 리븐한테 줄까? 롤체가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어? 템을 4개나 안 쓰고 있는데 왜 이렇게 되지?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아 씨발 사고다.
암흑을 보여주마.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이 저주받은 몸에 노래를 들어라.
쉔! 쉔! 쉔!
잘 다녀오겠습니다.
가라체. 나 여기까지. 투자한 보람이 있구만. 아니 왜 이렇게 세? 아 이게 말이 아, 맞아 이게? 내가 알던 게임이 아닌데? 이게 권또건인가? 티모야 이거 먹어. 아트 갈까요? 아트 여기 삼성이잖아. 이론상 삼성을 찍을 수 있긴 하거든요? 쟤 말고 아트 쓰는 애가 아무도 없어서. 일단 갖고 있어보자. 크랙 끝나고 바닥 한번 칠 거고. <laughs>
안타깝게 됐네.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수맹. 그리고 뭐 이건 아무거나 찍자.
하나, 둘, 셋, 넷.
더 가까이 와.
하나, 둘, 셋, 넷.
제발!
암흑을 보여주마.
까비 여기까지.
나 이제 힘 빠질 때 되긴 했는데, 그쵸? 나 6렙 타이밍이라서. 그치, 힘 빠질 때 될 줄 알았어. 일단 다 찍자. 그렇지. 아트야. 아트, 그렇지.
저주받은 몸에 노래를
됐다. <laughs> 됐다. 와우, 지린다. 이게 건또건인가? 그냥 내 빼고 reroll만 돌려도 막 나오네? 운이 좋은 건가? 원래 건또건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코 6마리 쓰니까 잘 나오는 건가? 아, 그런 거겠지? 8마리 중에 6마리 쓰니까 잘 나오는 거겠지? 나르킨드 빼고 다 쓰는 거 아니야? 아니네요? 존나 많네. 13마리네? 여기서 엎치고 카이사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 아마 먹그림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재주꾼도 받을 수 있고. 존나 시원시원하긴 하다. 이거 뭐 먹으라고 남겨놓은 거지? 됐다. 가자. 엎치고 카이사 넣자. 알겠어? 포네가 2개야? 와, 개쩐다. 이게 실력인가? 건터건으로 삼성 찍은 다음에 포네 해가지고 인원수 늘리기? 저게 실력인가봐. 아트 사커키! 사커키! 아트야! 들어가! 그렇지! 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나가! 모루 2개. 방끝. 됐다. 외투에서 가장 좋은 건 다이아몬드 손이긴 한데 일반적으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 중에 가장 좋은 거는 방끝. 이게 다 터져요. 방끝이. 그리고 수맹. 이것도 다 터집니다. 수맹 효과를 4번 볼 수 있으며 방끝 효과도 4번 볼 수 있어. 그래서 나는 외투를 무조건 골라요. 외투 나오면. 이게 개씹사기거든. 얘 개저 알터트리네. 아, 얘 존나 세던데? 딱 봐도. 하지만 김태호의 김민재 아트록스는? 방끝을 4번이나 받는다고? 제발! 제발! 왜! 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나가!
폰에 두 개 있으면 뭐하는데? 어? 폰에 두 개 있으면 뭐하는데? 어? 도장 주라.
이제 눈 떴어.
크라운가드 먹을까? 굳건한 심장. 와, 님들 이거 건동원 뜨면 한번 해보세요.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덱 파워가 정신 나갔나봐. 카이사 안 뜰 거면 그냥 이게 낫지 않나? <clears throat> 와, 지린다. 존나 멋있다. 민재형! 아트록스! 아, 조냐, 씨발! 하지만 우리 민재형도 블루투스킥! 지렸죠?
우리의 신념이 시험에 들겠군.
AP, AP, AD, AP, AP. 용발? 아, 이게 안 나와? 지금 나는 더욱더 강해질 수 있는데 카이사만 나오면. 야, 되겠냐? 그렇게 하면? 우리 민재형을 뚫고 세나를 공격할 수가 있어? 나 아니라고 보거든? 해봐. 우와! 좆됐다, 씨발. 하지만 뭘 하지만이야, 슈발. 아, 여기서 김태호 크랙 플레이. 암영 암영맨 암영맨 한번 받아주면서 카이사 나와주고 카이사 독의 문신이랑 암영 같이 넣어버려. 그럼 제주꾼 튕기는 걸로 처형이 바로 10 가능이죠? 바로 아트록스 형님들 나왔다. 뚫어봐, 뚫어봐! 잠깐만, 씨발 조냐? 하지마! 하지마! 흐! 비기 제1장 평타! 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이렇게만 바꾸면 되거든? 여기 뚫 수 있을 것 같아, 니가? 난 아닌 것 같거든? 뚫어봐! 아트셴 뚫어봐! 바로 케인 잘라주면서 이겼죠?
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나가! 자, 건강 또 건강 처음 해봤는데 조싸기네요. 하세요.